선배님들의 숭고한 희생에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담아 안전하게 고국의 품으로 모시겠습니다.
나라를 위해서 산화하신 분들을 기억하고 추모하는 것은 국가의 책무이자 후손 그리고 우리 군인들의 책무라고 생각합니다.
조국을 위해 헌신하신 선배님들을 모시게 되어 영광입니다. 지금부터 대한민국 공군이 안전히 호위하겠습니다.
임무조종사로서 선배님들의 숭고한 희생에 대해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따뜻한 고국의 품으로 모셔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